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삼십칠 장 찬송합니다. 찬송 삼백삼십칠 장 찬송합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아울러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줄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아울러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줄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찬양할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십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 도로 나오게 하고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갈밭의 들짐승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 조각을 발 아래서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십구 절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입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신다는 것은 우리가 날마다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육십팔 편을 지은 다윗도 그의 인생을 살펴볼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왕에게 미움을 샀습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갈등을 겪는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시기와 질투와 미움으로 인해서 쫓겨다니고 도망다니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릅니다. 나중에 왕이 됐습니다. 권력의 정상에 섰는데 권력만 잡으면 편안할 줄 알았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여기저기서 다윗을 죽이려고 달려듭니다. 심지어는 아들도 왕의 자리를 자기에게 내놓으라고 반역하며 달려드는 상황입니다. 전쟁 같은 치열한 다툼 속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또 다윗의 일생 중에 얼마나 전쟁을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삼십 절 하반절 말씀에 전쟁을 즐기는 백성이 다윗이 다스리는 나라 주위에 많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침략하기도 하고 침략을 당하기도 하면서 일생 동안 전쟁하는 그런 전쟁의 짐을 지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또 다윗은 모든 인간들이 다 그렇지만 죄악된 인간의 본능의 짐, 죄짐을 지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간음죄도 짓고 살인죄도 짓고 온갖 죄를 다 짊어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만 그렇습니까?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생존 경쟁, 성공을 위한 경쟁, 이런 전쟁과도 같은 경쟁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생은 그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갈등하며 짐을 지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직장 속에서, 또 친구들 간에, 또 친척들 속에서, 심지어는 가정 속에서 인간관계가 원만하지 못하고 깨어져서 갈등이라는 짐을 짊어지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역시 또 모든 인간들은 죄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우리 속에 죄악된 본성, 죄성이라는 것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우리가 조금만 반성, 어, 방심하면 그 죄성이 차고 올라와서 우리를 공격하고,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영적 전쟁, 치열한 영적 전쟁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불행한 것은 그렇게 무거운 죄짐을 지고 삶을 살고 많은 짐을 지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는 그 짐을 해결하고 그 짐을 짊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짐을 어떻게 하든지 애를 써서 내가 해결해 보려고 생각은 하지만, 그러나 해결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짊어진 짐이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우리의 짐을 하나님께서 대신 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짐의 구렁텅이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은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마치 부모가 자기 자녀를 품에 안고 다칠세라 상할세라 그 자녀를 보호하고 인도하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품에 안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사랑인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는 무거운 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짐을 우리가 짊어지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셔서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까? 본문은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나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다윗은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성소로 들어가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고 듣고 경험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찬송을 부를 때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합니다. 예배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지치고 힘들어하시는 여러분, 그 힘든 상황에서 얻지 못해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질병으로 절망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봄으로 오히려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짐들을 넉넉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의 무거운 짐, 십자가를 짊어지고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울왕을 십 년간 피해 다녔습니다. 그 마음의 고통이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들을 다 잘 이겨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마음의 고통을 이길 힘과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이해하기 힘든 말인데 힘내라, 담대해라, 잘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옆에서 응원해 주신다는 뜻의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든 일을 당할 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옆에서 우리를 응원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힘과 능력을 북돋아 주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주눅들지 마시고 힘을 내야 합니다. 담대해야 합니다. 이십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나이다. 갈밭의 들짐승과 숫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 조각을 발 아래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아멘. 갈밭의 들짐승은 애굽을 가리키고 수소의 무리, 만민의 송아지는 구스, 요즘에 이디오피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두 나라는 당시 제일 힘이 센 강대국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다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항복하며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이스라엘을 집어삼키려고 달려들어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힘들더라도 용기를 내시고 힘을 내서 잘 견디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죄짐을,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분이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날마다 짐이 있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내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염려와 걱정의 짐이 다 벗겨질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신 하나님 의지하고 그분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담대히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그 문제들, 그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죄짐을 벗겨주시는, 염려의 짐, 걱정의 짐을 대신 져 주시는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끝까지 짊어지고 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의지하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환난과 역경으로 말미암아 짓눌립니다. 우리의 가야 할 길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에 우리는 짓눌립니다. 때로는 우리 속에 있는 온갖 불안감과 걱정, 근심에 우리는 눌립니다. 생존 경쟁에 눌리는 중압감인 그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도 다스려 주시옵소서. 모든 무거운 짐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은혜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 말씀하신 대로 주님 안에서 쉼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평안을 누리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근원이 하나님께, 독생자이신 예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근원이신 예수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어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 그 예수님께서 맺으신 열매를 맺으며 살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소망이 되시는 주님, 주님께서 친히 세우신 가정마다 더욱 강력하게 붙들어 주시어서 이 혼란스럽고 앞길을 분별하지 못하는 시대 속에서도 평안을 잃지 않게 하시고 희망을 더욱 밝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함받는 가정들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칠월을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칠월 한 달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는 칠월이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 헌금을 드리는 권순애 권사님, 김영희 권사님, 안전희 집사님, 박경훈 집사님의 손길을 흠향하시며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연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며 삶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어서 주를 믿는 자의 형통함이 어떤 것인지 누리는 축복의 삶을 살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짐을 벗겨주신 하나님, 염려의 짐, 걱정의 짐을 대신 져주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형편 가운데서 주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이기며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